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진반도체는 1점 25% 이 정도 오르면서 주가는 고점 부근까지 올라가게 됐고요.
어서 들어오시고요. 오늘은 기념일적인 부분이네요.
다음은 종목별로 움직임 보겠습니다.
자, 6월 25일
지금 상승 출발 앞두고 있는 종목이 좀 더 많은데 사실 고점 시작하면은 힘이 빠지는 종목군들은 빠르게 늘어나서 이 부분에 민주같은 평가와 분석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전쟁 발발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고요. 8시 56분. 자, 힘차게 6월 25일 정규시장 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 보도록 하지요.
고요. 현재는 1,300원 정도 상승분이 들어와 있기는 하네요. 보시면은 소재 관련해서 장외에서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상한가 기록하는 신세계 6개 상한가고요.
자, 먼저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를 보였다라는 거, 그거는 뭐 다들 알고 계시죠.
비교적 이 부분은 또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시장에는 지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유비넥스 역시나 또 반등 이슈인데요.
자, 미국 증시가 올라갔던 이유, 1조 달러의 인프라 투자 계획 합의했다.
신세기수 변경을 해서 900원 추가해서 이렇게 가격 제한까지 오른 흐름, 그 부분에서 출발을 앞두고 있고 다시 한번 똑같습니다.
요것 때문에 철강주 쪽하고요, 건설주 쪽 섹터가 미국 증시에서 좀 많이 올랐습니다.
신세계 그룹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제 우리 증시에서도 철강주 섹터가 상당히 좀 강세였죠.
그동안에 업계에서 상당히 좀 주목을 받았던 에버코리아 인수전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서 되고요. 오늘
그리고 이제 장중에 제가 시작하자마자 세아베스틸 매수 스윙 쪽 말씀을 드렸는데 두 자리 숫자의 강세 흐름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때 평균 4,400억 원 정도 지금 8% 신세자산에 사업이 됐고요. 확실히 네이버는 알파벳츠의 손발을 맞춰야겠다라는 점을 고려를 합니다.
철강주 건설 섹터 같이 보시도록 하고요. 자, 기준금리 8월달 인상할 듯이라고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언급을 했네요.
그래서 여기서 같이 출발 앞두고 있는 종목이 신세계 IH입니다. 이 온라인 쪽에서 사업 부문을
자, 금융주들 한번 봅니다.
전체적인 오프라인 같은 신세계 IH 대표적인 수혜주로 부각받고 있고요.
동양생명 쪽하고 뭐 생명보험 쪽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장에서 6% 정도 오르고 6% 상승 25만 3천원 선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4위의 전기차 기업인 스텔란티스, 연 수십조의 전기차 배터리 발주한답니다.
여기다가 이마트 같이 됐습니다. 오늘장 이마트 6% 오르면서 16만 6천 원 선에서 출발을 준비하고 있고요.
삼성하고 LG 쪽에서 싹쓸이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이어서 신세계 보겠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 같이 봅시다.
신세계 주목했네요.
자, 정부 백신 원부자재 공급 안정화 논의를 지금 한답니다.
그동안에는 여러 가지 장외와 관련된 이슈들이 나오면서 두 번 가는 주가 움직임도 신세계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파미셀라든가 대정화금, ST팜 이런 것들 같이 보고요.
그런데 오늘장 반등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신세계는 오늘 가격에서는 17% 정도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해양 플랜트도 살아난다. 조선업계 장기 호황 시작됩니다.
오늘 3% 정도 반등 움직임 보여주면서 반등을 가져가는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조선주 보도록 하고, 반도체 수요 좋네. 제조업 체감 경기 10년 만에 최고치랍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신세계 그룹도 올라가서 충분히 볼 수가 있고요.
자, 반도체 못 올랐는데 실적과 동시에 반도체 관련주들 상당히 좀 올라갈 것으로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두 번째로는 중장기주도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조기집행했던 인프라 투자와 관련돼서 합의가 좀 이루어졌습니다.
자, 웹툰과 웹소설 수수료 15% 감면이랍니다.
물론 당초 바이든 대통령이 주장했던 것보다 분량은 줄어들긴 했지만 어찌됐든 정부 지원한다.
상생안 공식 발표. 자, 웹툰하고 뭐 이런 쪽 컨텐츠 쪽에 이야기가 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나타나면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캐터필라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주가가 오름세 나타났는데요.
그래서 어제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오전 시작과 함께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줬기 때문에 양호합니다.
대표적으로 진선 PC 오늘장 급상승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6% 정도의 상승 출발 앞두고 있고요.
애니플러스 디엔스 미디어, 미스터블루 NHN 이런 쪽도 같이 보도록 하지요.
두산파워도 볼게요. 3.5% 정도의 상승 출발 대기합니다.
자, 아마존이 제 풍력과 태양광 전력 대량 구매에 나섰다.
현대건설기계 2% 정도 상승 출발 앞두고 있고요.
미국은 중국 강제노동 연루가 된 폴리실리콘 수입 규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0% 정도 인프라코어 이 종목은 0.54% 정도 상승세 보여주고
태양광 풍력 관련주 보도록 하고, 스페이스X 스타링크 사업 IPO 가능성 시사, 항공우주, 우주 쪽 보도록 합니다. 신세계 3조 4천억에 이베이 인수했죠. 관련주들 보도록 하고, 자, 대북 관련주 오늘 김일성 광장에서 군중대회 개최를 하게 되면은 강성이고요. 안 하게 되면 타협, 대화랍니다.
참고로 코오롱인더 어제 종가가 72,200원으로 개장했습니다.
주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가 내용들이었고요. 자, 10초 정도 뒤에는 이제 정규시장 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코오롱인더 어제 종가가 72,000원이었는데요.
자, 화이팅이고요. 그 종목들은 제가 볼 때는 끼가 있는 것들, 뭐 그런 것들 중심으로 계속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좀 보도록 하죠.
어제 굉장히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오롱인더는 약 9% 정도 급등하면서 출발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의 압축 삼선 쪽은요, 신세계 INC 쪽 하고요.
수익률 4배로 스마트로 스톡룸. 스마트로 스톡룸에서 증시 개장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20만원짜리였네. 진성 TC 6%의 플러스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코오롱인더가 5.2% 플러스가 나오네요.
5월 20일 금요일 국내 증시입니다. 활짝 열렸습니다. 이번 주는 어제모레로 기간이 밀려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자, 어제 바이넥스는 1.18 플러스인데 요거 가지고 계시고요.
유가증권 시장 같은 경우는 월요일 하루 밀리고 오늘까지 오르면 4일 연속해서 오르는 거거든요.
2.39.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유가증권 시장이 한 주 동안에 오름세 뚜렷하게 나오면서 오늘 좀 더 오르면 한 주간 기준 1% 넘게 오름세 보여줄 것 같아요.
야, 역시 코오롱인더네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약간의 주중 조정과 이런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 흐름도 보여줬고, 그리고 오늘 일정한 모습으로 신규 상장돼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돈 들어오고요. 아모센스의 산업개발이 돈 들어온다. 이게 건설주 섹터하고 대웅. 자, 톡신 관련해서 대웅하고 그 다음에 제테마라든가 그 다음에 휴젤이라든가 대웅제약 이런 쪽 봐야 되는데, 일단 대웅제약에 대한 이제 개별 분석 이슈의 기사가 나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모센스라는 종목 신규 상장합니다. 증시에 오늘 재미전 신규 상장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지수부터 보시죠. 강세로 출발했고요. 강보합권 오릅니다. 유가증권 시장 보시면 전거래 대비 0.6% 오르면서 3,300딱 맞춰냈습니다.
차바이오텍이 2.4 주구장창 올라가네요.
오늘 3,302.1포인트 정도 선까지 기록되는데요.
철도 관련주 현대로템이 올라오면은 대아티아이는 수주권이 있기 때문에 이미 올랐고요.
이제 3,300대 고지를 밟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0.4거래 연속해서 상승하는 모습 뚜렷하게 나오고 있고요.
부산산업이라든가 이 대북주로 엮이게 되면은 부산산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아난티 그리고 현대 엘리베이 이런 쪽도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렇게 강세는 아닙니다.
코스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도 비슷하게 오릅니다. 출발은 양시장이 비슷하네요. 0.45% 오르고 있고요. 1017.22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스는 이재명 관련주가 되겠죠.
오늘 이 306만 따라서 이렇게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 어제 살짝 밀렸을 때도 요일선을 지켰었거든요.
이마트가 올라오고요. 신세계가 2.5%, 그리고 신세계 INC 음봉 떨어지고요.
그래서 그 위에서의 현재 살짝 반등 패턴 만들면서 코스닥 쪽에서 오름세 보여줍니다.
자, 프레스티지 바이오 로직스가 보이고 있고, 진원생명과학 역시 상한가 후 어제 좀 눌렸고요.
다음으로는 슈트제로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거래소에서는 외국인의 매수세였는데요. 외국인의 매수 규모는 135억 원, 그리고 개인 쪽에서 2배 정도 사들입니다.
오늘은 반등을 하려고 그러네요. 두산인프라코어, 포스코 강판은 어제 강했나요?
330억 원 정도 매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 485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포스코 강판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9%대 강세.
외국인이 오늘 거래소 참여는 한 달 만에 매수로 전환되어 있는 흐름이고요.
세아베스틸 같은 경우도 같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좀 기다려 보고요.
또 어제 외국인 거래소에서 팔았습니다. 많이 안 팔았습니다.
삼성출판사 쪽에 올라오면은 토박스 코리아, 오로라 이런 쪽에 같이 올라와야 되고, 영유아 쪽으로 붙어나가면은 아가방 컴퍼니라든가 제로투세븐, 깨끗한 나라 뭐 이런 쪽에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오른다, 그죠?
3억밖에 안 팔았고요. 코스 같은 경우는 100억 미만으로 팔아서 요즘에 매수할 때도 거래소에서 좋지 않습니다. 다시 또 출발하니까 저도 기대를 해보죠. 다음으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에서는 3거래 기관한 포지션 증가입니다.
그러면 실적주가 되겠네요.
외국인 쪽 100억 원, 기관 쪽에서 110억 원 사들여 기관 쪽에서 264억 원의 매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맥스 올라가는 것은 코콤하고 같이 봐야 될 것 같고요.
프로그램 넘어가겠습니다.
수술실 입구에라도 CCTV 만들자라고 김부겸 총리가 이야기했다라는 거, 그거 반영이 조금 되는 것 같아요.
유가증권 시장에서 지금 차익거래와 비차익거래 모두 다 매도 우위인데요. 시총이 따라 오늘은 차익거래 쪽의 물량이 좀 더 많이 나옵니다. 차익에서만 한 400억 정도요.
자, 어제 화학주 SM상선 지분 보유 가지고 있는 TK케미칼 강세네요.
전체적으로는 440억원 프로그램 판매됩니다. 코스닥에서는 비차익 거래 중심으로 200억 원 정도 매도 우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TK케미칼 요거 스윙 쪽으로 접근.
코스닥 쪽에서는 장 초반에 비차익 거래 매도 물량이 훅 늘었다가 이후에는 좀 잦아들면서 지금 현재 유가증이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장중에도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스윙 매수하시고요. 7210으로 하세요. 자, 그렇게 하시고 솔고바이오 코스모 신소재 쪽 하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LNF라든가 일진 머티리얼즈라든가 PNE, 원익 PNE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업종별 동향 넘어가보겠습니다. 오늘장 유가증권 시장 쪽에서 상승업종이 월등히 높습니다. 대부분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은 전기 민감 섹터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미국 증시 내에서도 좀 흐름이 그랬었죠.
PNT 같은 경우도 있고요.
기술주 성장주 중심의 상승 탄력이 유상증 자기에서 바로 좀 강하게 올랐는데 장 초반에 이 국내 증시 분위기가 약간은 좀 흐름이 유사합니다.
아이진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연제약도 올라와야 되고, 셀리드라든가 제넥신이라든가 그 다음에
업종상으로도 가장 강한 쪽이 철강금속 섹터입니다. 1% 넘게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진원생명 이런 건 뭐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백신주는 조금 주저하는 듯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건설 섹터도 비슷하게 올랐네요. 1% 넘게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주에서 어제도 강세했던 DB하이텍, 한미 반도체는 1.07이고요.
공급 지수도 좋습니다. 근래 들어서는 이쪽 이 대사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항공주들이 약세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공기청정 업종 별로 안 좋았는데 오늘장은 업종지수 1% 넘게 오르고요.
서플러스 글로벌은 중고 반도체죠. 러셀도 마찬가지 중고 반도체 관련입니다.
해운, 항공, 이차원, 운송까지 좋습니다.
바이넥스 어떻게 됐어요?
금속상은 동원 섹터도 1% 가깝게 오르고 기계 섹터도 그 뒤를 잇습니다.
보합이네요. 대원전선 올라가고, 대원전선, 대한전선이죠.
기술 섹터가 있는 게 아니라 대체로는 1% 안팎의 고른 상승세가 경기 민감 섹터 중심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뭐 매각 이야기도 있고 코스피 200 포함 관련이고요. 포스코 인터 상사주 쪽인데,
하락 넘어가겠습니다. 서비스 업종이 1% 정도 하락합니다.
요거는 전기차 관련주로도 분류가 됩니다.
어제 오후에 카카오 시세 보셨나요? 카카오가 거래일 동반하면서 많이 밀렸습니다.
우수 AMS, 우리산업이라든가 뭐 이런 쪽 같이 보도록 하고, 자, 그리고 진원생명과 코오롱인더 실적이 상당히 서프라이즈하게 나올 것 같다.
공감 논란과 관련해서 계속 주목을 받고 있는데 오늘 증권시장으로 우위 상승 흐름 유사히 나왔고요. 오늘도 여전히 관심이 뜨겁습니다. 거래일 동반하고 있는데 주가는 일단은 유사히 계속해서 밀립니다.
일단 양봉인데 십자봉 쪽이니까 강세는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서비스 업종 지수가 1.06%의 하락세 보여줍니다.
한솔로지스틱스, 자, 배송 관련주 한익스프레스라든가 대한통운
섬유 의족이나 통신 이쪽도 밀리기는 합니다. 전기가스도 하락 중이긴 하는데 소외되는 정도고요.
이런 쪽 안 올라온다, 그죠?
많이는 안 빠집니다.
동방이라든가 KCTC
0.1에서 0.3% 정도 업종지수 하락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뭐 부각되는 건 없네요.
시총 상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유가증권 시장 하락장 상위 종목들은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섹터가 정해지진 않았습니다만은 철강 섹터와 그리고 반도체 섹터 일단 체크해 놓으시고요.
하락 종목이 포스코고요.
철강, 반도체, 디스플레이 쪽으로 해가지고 OLED, 야스, LG 디스플레이 쪽이 올라오니까
자동차 이렇게 두 개 섹터가 시장적으로 하락을 보이고 있고 에너지는 좋습니다. IT기업들, 전기기업들 종목, 철강, 포스코 이쪽도 좋습니다. 순서대로 보시면은 삼성전자 오늘장 강보합권 정도 기록합니다.
야스라든가 AP시스템 쪽도 같이 봐야겠죠. 제일 대장이니까 AP시스템 쪽이 어제 급락했네요.
어제도 오르더라고요. 어제 1% 넘게 오르면서 오랜만에 좀 좋은 흐름을 찍었는데요.
그 다음에 해운주 쪽을 좀 봐야겠네요.
오늘장에서는 제한된 상승세 보여주면서 71,300원 근처 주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SK하이닉스는 상대적으로는 탄력이 좀 더 좋습니다.
해운주는 2분기 역대급 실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팬오션이라든가 HMM 요런 쪽 가는데, 일단 팬오션 쪽이 좋아 보이네요.
2% 가깝게 오르면서 78,500원권 움직임 띄고 있습니다.
팬오션, 대한해운.
2차전지 화학 이쪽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대한해운이 SM상선 쪽의 그룹사이기 때문에요.
LG화학이 1% 정도 오름세고요. 삼성 SDI도 1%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TK케미칼 요쪽이 지금 부각이 되는 거예요.
삼성 SDI는 오늘 최신만 한번 해봐도록 확인하고 보셔야겠습니다.
자, 입질 매수로 먼저 매수, 입질 매수, 현재가 매수.
도와주십니다. 삼성 SDI 6달러 8개 비슷하게 상승세 띄고 있고요. 현재는 69원 7천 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솔로지스틱스는 아무래도 신세계 쪽하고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큰 플러스 발생했고요. 최근 들어서 내내 반등 있는 상황입니다.
자, KMH는 오늘
LG화학 쪽으로는 뉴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대형 리튬을 제외하고 이쪽 화재발 사고가 전혀 잡히지는 않습니다.
요 강세인데 500억인가 1000억 정도의 자사주 매입 공시를 했어요.
한화 EV 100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했는데 여기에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들어가죠.
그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요. 동부제철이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악재기는 합니다. 그런데 LG화학 주가는 한 1% 정도 오르고요.
1.45% 플러스.
나머지 테슬라는 3% 정도 올랐고요.
철강주들은 좀 더 보죠. 돈 들어오는 쪽으로 붙어줘야 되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돼서 화학종과 좀 섞여 있는 모습 가운데 LG화학은 1% 정도 오늘 오른 모습.
진성 TC 돈 들어오는데 5.20에 나쁘진 않네요.
다음은 대화바이오텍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뭐 기술적으로는 역배열의 변곡 발생 쪽이니까 탄력도는 돈이 더 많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은 0.5% 안팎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한독테이프도 오늘은 쉬어가는 모습 속에 조합에서 전혀 다르지 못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플렉스 쪽, 티플렉스는 여러가지 많이 걸려요.
그리고 포스코가 지금 1%, 2%, 포스코 좋습니다.
원자재, 뭐 스테인레스의 조선에, 그리고 원전 쪽하고 희토류하고 다 걸립니다.
2% 정도 오르고 있네요. 3프로는 7,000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러는데 티플렉스만 단독으로 좀 보낼 수도 있긴 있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반발입니다. 그리고 특징주를 볼 만큼 급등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이 정치인하고도 엮여 있는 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봅시다.
코스닥에서는 1% 안팎의 제한된 움직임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처셀 어제 뭐 공시 하나 나오면서 호재거리가 나왔죠.
그리고 양시장을 합해서 전체적인 비율을 보면은 오늘은 그래도 다행인 게 상승 종목이 훨씬 더 많네요.
자, 모두투어,
양시도 강보합권 출발하고 있는데 상승 종목이 1,400개 이상 나타나고 있고요.
하나투어의 노랑 풍선의 참 좋은 여행 호텔 신라, 롯데 관광개발이 100원 플러스, 레드캡 투어라든가 렌터카 뭐 고만고만하네요.
하락 종목은 600개가량으로 단기간에 터져나가나 이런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로 15만원 넘어가겠습니다. 아모센스, 이 해밀턴에 관련된 솔루션 업체로 알려져 있고요. 코스닥 종목코드 3907 5450 아모센스입니다.
현대로템 쪽 올라오고 있고요.
이 종목이 공모가가 12,400원이었는데 오늘 너무 약하게 출발이 되네요.
현대로템도 뭐 대아티아이하고 같은 맥락이 되겠습니다. 자, 코오롱인더가 완전히 슈팅 국면의 실적주네.
시가총액가가 공모가를 하회하면서 형성이 됐습니다.
진성 TC 쪽을 접근해 보는데요.
12,250원에 형성이 되고 이거 재료로 현재는 11% 정도 오르면서 14,150원인데 워낙에 시가 상승가가 약하게 형성돼서 아마 천에 들어가서 물량 받으신 분들도 있고 큰 수익을 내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성 TC 올라가면 DY 파워라든가 이런 쪽도 같이 올라가요. 음봉 떨어지죠. 일단 그 해인 쪽도 이 중장비 관련인데 원체
아모센스 주가 움직임까지 체크를 해봤는데요. 지금 주로는 어떤 쪽부터 보고 계시는지 김혜영 전문가님 알려주세요.
뭐 부침이 좀 있었어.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아이진이 계속 올라오고 영화 관련주의 CJ CGV 쪽에 올라오죠.
우선 뭐 산업화학 쪽에서도 2차전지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앞으로 배터리 생산 셋업 쪽 계속 보셔야 될 것 같고요.
J 컨텐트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SDI가 테슬라는 뭐 안착이 가장 강한 똥꼬 같습니다.
2% 마이너스네요.
최근에 뭐 미국 이제 수산부 발표했고 연말쯤에 확실한 이야기를 하겠다.
오늘 뭐 실적주 중심으로 가는 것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결국 이제 수산상 이야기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뭐 주가 방향의 트리거가 되는
진성 TC, DY 파워, DY파워 4.45 양봉 바로 떨어지네요.
삼성 SDI 늘 한 달의 공백이 있었는데 미래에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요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제 이제 탑차증설은 외형 성장으로 이어졌고 외형 성장과 매출 성장 그리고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 올라가는 순서로 가지 않을까.
DY파워 기계. 근데 오늘 뭐 저기 만약에 가면은 해임 쪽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분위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저거는 좀 가볍긴 한데 좀 가면 가는데 그 희토리하고 연계가 되다 보니까 못 가면 또 혼자 못 갈까봐.
한국지트로닉스, 공방업체 단지 올해는 사실 종목 선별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2차전지 안에서도 저는 양극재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뭐 양극재 서비스하는 거 보시게 되면 가장 최근에 뭐 포스코 가장 먼저 갔고요.
자, 오리콤, 예, 오리콤도 뭐 광고 쪽이니까 뭐 별로네요.
그 다음에 에너지코 갔고 요즘에는 팩폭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아난티 움직이면은 현대 엘리베이 올라와야 되고요.
뭐 연일 18만 원에서 22만 7천 원까지 갑자기 올라갔기 때문에 가장 추세가 좋은 모습이고, 근데 이제 포스코사회창조라는 통해서 이제 MCN을 양극재 부분하고 부분을 못하고 있는 포스코 케미칼을 보시는데 주가는 17만 원대에서 가격 조정을 좀 받고 나서 그간의 횡보에 있었고 14만 원대 좀 지금 가격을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원이라든가 이런 쪽도 와야 되죠. 메리츠 화재 쪽, 요거 화재보험주 올라오는 게 이제 동양생명이라든가 한화생명이라든가 신한지주, 그 다음에 기업은행이라든가 이런 쪽에 금리 인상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융주, 그 다음에 보험주, 현대해상 같은 경우도 같은 맥락이 되겠죠.
이 부분이 좀 반등 탄력 나올 것인가, 하방으로 갈 것인가, 상방으로 갈 것인가인데 저는 상방으로 가기에는 고차전지에서 아직까지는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움직임이 좋다, 그죠?
그런데 뭐 충분히 가고 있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역시나 튼튼하게 장기 투자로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단발성으로 끝날까봐 접근을 못할 것 같아요. 철도주가 전반적으로 좋네요. 다원시스도 대표적인 철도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조금 더 세분화 시키자면 양극재 쪽에서 조금 파이를 나눠 먹자면 이런 얘기를 잠깐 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바이오가 돈 들어오고 있고요.
요즘은 공법업체가 가장 좀 파이를 많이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롯데서핑의 현대제철 솔고바이오가 올라오면은 요거 저기 일단 요거는 뭐 제낍시다.
오늘도 1차에 들어갔어요. 에스페이스. 저는 18만 원 주가가 나쁘지 않은 걸로 봐서는 앞으로도 공법업체들은 조금 더 주목을 해봐야 되겠다.
징백이니까. 아이젠, 이연제약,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연제약 0.7 움직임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움직임이 좀 발생할 것 같아요.
그리고 최호준 전문가님은 어떤 쪽 주목할까요?
해운 쪽 보고 싶고요.
태웅로직스까지 지금 좀 확산되는 느낌인데 한익스프레스가 0.43에 앞서 한솔로지스틱스.
팬오션, H는 지금 팬오션이 좀 굉장히 가운데 맞아요. 6%대 8,000원에 같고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한솔로지스틱스가 이제 반개 삼성 계열이기 때문에 신세계하고 어떻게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팬오션은 BDI 주가를 주가는 좀 양봉 모양 나오고 있고, 또 어제 시장에서 이슈 했는데 상승하는 모습.
자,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H랜드도 지금 산업은행 물량을 추가로 좀 장기적으로 좀 매수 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카카오의 팬오션 6.7. 앞서 그 저기 TK케미칼
저는 역시 두 종목 중에서는 저는 역시 팬오션이 뭐 제일 좋게 보이고요. 역시 카피그룹은 해운 업종에서는 좀 꼽고 있고, H랜드는 좀 밸류가 너무 비싸 때문에 굳이 이쪽으로도 매매하실 것 같아요.
매수하신 분 7번. 팬오션, 그 다음에 오늘 해운주 쪽이다. 해운주, 보험주 쪽 하고요.
팬오션은 당시에 7,300원 목표가를 제시를 네, 7,000, 네, 그 근처에서 목표가를 제시를 해주셔가지고 6월 중순에 이미 도달이 됐거든요.
셀리버리도 나오고, 보험주, 동양생명. 동양생명 매수 단타. 요것만 못 갈 수 없다.
그리고 지금은 50일 신고가 치면서 8,000원 좀 넘어서는 모습인데 지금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지금 upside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담아볼까 하시는 분들께 투자 의견 좀 제시해 주세요.
동양생명을요 5600으로 하세요. 스윙으로 접근하세요. 요거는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됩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홀딩 하시고요.
자, 어제 뭐 급등했던 화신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세 올라오고 있고,
꺾이는 모습 5일선 이탈 안 하더라도 하셔도 되겠고요. 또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오늘은
LS 전선, 전선아시아 이런 거 올라오면은 이제 대창이라든가 이구산업이라든가 이런 쪽도 같이 올라와야 되고요.
그래서 듣고 계신 분들은 5일선 따라서 충분히 매매 시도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매수는 아니다. 지금 관심 보실 부분은 충분히 가진다.
전선의 가온전선이라든가 뭐 대원전선, 대한전선 이런 쪽 전선주가 전반적으로 올라오긴 합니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네요. 다음으로는 또 증권사 레포트에 나온 코오롱인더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50일 신고가가 지금 나왔거든요.
전선주.
그래서 장중에 78,800원 터치를 하면서 52주 신고가 썼고, 그러니까 섬유를 만드는 원료로 쓰이는 화학 그 입자들을 좀 좋습니다.
전선주 올라오고요. 예. 대웅이 올라오는데 대웅제약도 3%대. 유진테크는 이제 반도체 관련주 낙폭과대에 기술적 반등 성격으로 올라오네요.
TK케미칼도 한 4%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효성 PNC 이런 종목들도 수소 수송 대상에 상당히 좀 관심이 뜨겁게 올라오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한미사이언스 바이오주들, 한미사이언스 차트 좋다, 그죠? 예.
코오롱제는 또 김민희 전문가가 제시를 해주셔서 목표가를 5천 도달해서 유지하고 8만 원 주셨는데 8만 원이 거의 다 왔거든요.
일진파워 어제 뭐 저기 원전 관련주 좀 올라오다 말았다, 그죠? 두 자리 숫자 어제 뭐 장중에 보성 파워텍 단타를 했으면 5% 이상 먹고도 남았는데 이건 그냥 들고 계시죠?
투자 의견 주세요. 김민희 전문가님.
솔직히 이 종목은 작년에 2만 7천 원대 정도에서 추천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대원전선 쪽이 9% 올라온다, 그죠?
제가 봤을 때 추천드렸다는 잘 부각하는 솔직히 지금은 좀 기대 수익률이 높지 않습니다.
전선주 쪽 붙어줘야겠네요. 안 올라간 거 먼저 합니다. 가온전선 단타 조금 하세요.
고분자 이제 수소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수소나 에너지라는 상당히 호평이 클 것 같고, 코로나를 보시면은 업황이 상당히 지난주 보시면 이제 필수 의료기가 거의 100% 넘게 성장을 했습니다.
단타로 하시고요. 네. 3, 4, 400으로 해서 한 3% 뛰기 들어가 봅니다. 팬오션 그렇게 나오고요.
워낙 기저효과가 좀 있고 코로나 경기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화학 부분에 대해서 공장 가동 이제 추후 다 부분도 전해진 것들을 보시게 되면 공장 가동이 올해부터 들어간다는 쪽입니다.
TK케미칼 계속 간다, 그죠? TK. 자, 사신 분 최일번 오케이. 자, 우리바이오 대아티아이 돈 들어오고 있고요. SNS텍도 반도체 삼성에서
올해부터. 그러면 올해에 대한 내년에 실적이 좋을 거라는 기대감이 좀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신규 진입을 노리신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결국 또 고점에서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지분 인수한 대주주가 삼성입니다. 요거 올라오면은 러셀 중고 서플
그래서 코오롱인더를 접근하실 분들은 지금은 매매 관점도 투자 관점도 좀 아니라고 보는 쪽이고, 이것을 78,000원에 사서 9만 원에 판들 수익률이 10%, 15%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심텍도 올라갈 가능성. 예. TK케미, HMM, 반도체, 진성, TC 돈 들어오고요.
이렇게 중형 종목을 10% 먹기 위해서 투자하는 저는 좀 그런 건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자, 대한전 전선주 봅니다. 전선주, 가온전선. 예.
제가 봤을 때는 2차 목표가를 8만 원 좀 드리긴 했지만 상승폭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그것 또한 기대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가진 자의 영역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세계 그룹주들 전반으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이베이 코리아는 신세계 품에 안겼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지금 그룹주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마트가 한 4% 정도 오르고요.
자, AP위성 어제 급등했다, 그죠?
연예도 100%를 추가해서 3% 가량의 오름입니다.
마지막에 추천드렸는데. 자, 삼성증권 올라오고 HMM의 아모센스, 두산중공업, 하나 투어가 올라온다, 그죠?
장중에 한 7% 정도까지 오름세 보여주기도 했었고, 신세계 INC도 3% 정도 상승권, 주식회사 신세계 2.3% 정도 오름세, 또 바이오에 대해서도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노랑풍선. 이제 여행주들이 이제 반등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홍구 전문가님, 좀 신세계 그룹주들에 대해서는 어떤 시각으로 보고 계세요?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 요즘 활동이 제일 많은 거는 노랑풍선 쪽이 좋아요.
네, 결국에는 M&A에 대한 이슈가 좀 수그러들고 이제 막상 인수 금액을 보니까 생각보다는 적은 금액, 그렇기 때문에 좀 충격을 받고
아시겠죠? 여행주도 같이 보세요. 카지노 관련주 강원랜드와 강원랜드가 돈이 조금 들어오고요.
이게 참 어제 좀 인수가 좀 영향을 받았어요. 어제 80%에만 지금 100% 인수가 인수가 아니고 80%만 인수했는데요.
파라다이스, 그리고 GKL이라든가 뭐 이런 쪽 같이 보죠.
이게 80%가 나온 게 결국 네이버가 20% 참여한 수밖에 없거든요.
여행 관련주 다 같이 올라온다, 그죠? TLB 토스 관련주죠.
근데 그게 빠지면서 100% 인수 안 하고 그냥 80%만 인수해가지고 자본 부담을 좀 역시 그런 쪽에서 보니까 수익을 좀 바꿔야 된다.
TLB는 요거 아닙니다. TLB 아닌 것 같아요. 자, 현대상 올라오고요. 동양생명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마 때문에 조금 며칠 빠졌지만은 역시 또 오늘 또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매수하신 분 7번, 그리고 가온전선 뭐라도 매수하셨으면은 7번 눌러주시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두 대장주는 신세계그룹 대한 관심은 좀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2차전지 에코프로가 올라오고, 호텔신라 올라온다, 그죠?
왜냐하면 예전부터 좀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평가다 계속 얘기했는데 역시 굉장히 저평가는 저평가일 뿐이었어요.
호텔신라 돈 들어오고요. 호텔신라 올라오고 롯데관광은 카지노 쪽으로 봐야 됩니다. 자, 세원 쪽 보이고 있고요.
왜냐하면 또 실적이 또 안 좋았습니다.
자동차 부품주, 화신, 요거 양봉이다, 그죠?
근데 외국인은 계속 17만 원 초반대에서 계속 샀어요.
역시 강한 거는 계속 강하네요.
그런데 이 주가가 나왔었는데 다시 좀 외국인이 수요만 또 다시 17만 원 초반, 5천 원까지는 어느 정도 좀 되돌려 놓으려는 그런 시도가 있을 것입니다.
테크윙의 동진 쎄미켐, 역시 반도체 핵심주입니다. 그죠? 나오고 현대산업개발, 네이처셀, 가온매수, 오케이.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또 다시 추세가 형성될지 아니면 다시 하락으로 방향을 잡을지는 안 좀 그때 추세를 봐야 되겠는데요.
오케이.
역시 이마트에 관한 저의 의견은 16만 원 초반, 15만 원 후반대는 역시 부담 없는 가격입니다.
넷마블의 셀리버리
좀 무겁긴 무겁지만 중장기적으로 조금 관심을 계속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2.4, 셀리버리 이거 차트 좋다. 바이오.
네, 그래서 이쪽 신세계 그룹주들 좀 장기적인 관심 꺼냈습니다.
요거는 스윙 쪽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다음은 건설 중장비 섹터 가보겠습니다.
그냥 버릴 수가 없네요.
미국의 인프라 투자 관련된 종목군들이 오늘장 공장 시작하고 탄력이 꽤 괜찮습니다.
스윙, 뭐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올 거리만 좀 남은 것 같은데 102,300원.
진성PS는 5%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102,300원.
두산밥캣도 3%가량의 상승세입니다. 이쪽 섹터에 대해서는 김민 전문가님 봐주시죠.
네, 저는 뭐 건설기계 쪽에서는 두산 밥캣하고 인프라코어 말고는 추천드려본 적이 없는데요. 올해 한 해는 두산그룹이 해가 좀 될 것이다 그랬는데 역시나 이제 두산그룹에 특히 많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한국 선재도 올라온다, 그죠?
노이즈도 있었고 뭐 우리 산업은행의 손도 걸렸고 주인그룹의 손도 좀 걸렸었는데 그런 노이즈는 다 제거가 좀 된 것 같습니다.
요것도 정신적으로 좀 돼 있을 텐데. 자, 현대자탄 보이고요. 포스코 강판.
초반에는 뭐 두산 밥캣 인프라코어가 좀 끌었고 중간에는 이제 두산중공업 인프라 통해서 두산그룹이 대장주로 잘 단지 이제 제가 우리가 이제 인프라 주식에 이제 투자 포인트를 맞출 때 과연 인프라 관점으로 접근 포인트를 맞춰서 접근할 것이냐 아니면 굴삭기에 맞춰서 접근 포인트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좀 나눠질 것 같습니다.
포스코 강판 음봉이다, 그죠? 철강주 어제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침에 뿜어주고 나서 바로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전일에 강세였던 거는 올라간다고 잡지 마세요. 예. 한솔테크닉스, 이거, 야, 한솔테크닉스도 강하네요. 예. 바이넥스 어떻게 됐어요? 예, 조금 올랐네요.
저는 굴삭기에 맞춰서 접근 포인트를 잡은 적은 없고 인프라 투자에 맞춰서 접근 포인트를 맞추면 뭐 원투여는 제가 볼 때 바꿔도 될 것 같고요.
가온전선 100원 플러스. 거래가 그렇게 크게는 없습니다. 조금만 하세요. 전체적으로 이제 대장주가 있으면은 후발주자로 해가지고 상당히 좀 갑작스럽게 많이 줘요.
그 이유는 추세가 증명을 해준 것 같습니다. 이게 중계층 인수를 했기 때문에 주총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거래의 매수 호가에 3등주 정도 되니까 호가에 그 잔량이 없다, 그죠?
소형 건설 기계 쪽에서는 동방을 파워가 좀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굴삭기 쪽으로 이제 접근을 했을 거면 현대건설 기계가 좋겠죠.
그러면 저 위쪽으로 올려놓으세요.
이미 다 대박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가 좋을 것 같고, 굴삭기의 대장주인 현대건설 기계를 놓고 이제 하부 종목으로 무엇을 줄 것이냐.
35,000 한 700원 정도에 되나 보세요. 예, 충분히요. 높게. 그러면 한순간에 치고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제 진성 PS와 BN 파워 같은데 저는 굴삭기가 주가에 이미 기대감을 좀 선반영된 쪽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솔 로지스틱스의 동방, KCTC라든가 한익스프레스 뭐 이런 쪽.
차트 모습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진성 PS를 좀 보시게 되면 이미 주가가 2만 1,000원까지 찍었어요.
한솔 로지스틱스만 간다, 그죠?
박스를 상당히 좀 벗었습니다.
대한전선이 대장이에요. 얘가 가야 돼. 뭐 가면은 이제 저기 요게 뜸해지면 그냥 이제 그 보합에서 그냥 빠져나오면 될 거예요.
16,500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12,000원부터 주가가 이제 10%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요. 지금 차트 모습 이제 DY파워를 좀 보고 계신데, 뭐 진성 TEC라든지 DY파워라든지 모두 다 시총이 아주 유사합니다.
저봐, 해인 못 올라오잖아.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2만 원까지 올라올 때 DY파워도 같은 정도 기대감이 저점에서 생각합니다.
자, 일단 대한전선 돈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대장입니다. 요것도 대한전선 하실 분은 비중 조그만 해가지고 하시기 바라는데, 그 저쪽 호가별로 물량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다시 고점 부근까지 한번 두산 바켓이라든지 올라갔을 때 이번에 어닝 시즌에 그 해당 좀 나올 것 같고, 어닝 시즌에 만약에 실적이 5분기에 실적을 뛰어넘게 된다면 저는 다시 한번 고점 상단까지는 좀 상승을 할 수 있지 않겠나.
뭐 14만 주, 25만 주 있으니까. 예, 차라리 저거가 일단 1등주이긴 한데 하긴 그렇다. 저거를 안 사면은 답이 없겠네요. 예, 요걸 계속 봐봐요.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는 매매 관점 정도는 더 괜찮지 않나, 그렇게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수익률 개념에서 얼마 안 되고요. 얘가 만약에 돌파가 나오면은 수익률 얼마 안 되고 가온전선은 수익률이 꽤 될 수가 있다 이거죠.
네, 델타 변이 바이러스와 관련된 부분들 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에 대한 집중도는 여전하고요.
그걸 한번 기대해 봅니다.
국내에서도 확진 환자 수가 딱히 잡히지는 않은 상황인데, 그런데 주가는 다시 어느 정도 회복된 것처럼 모습을 나타냅니다.
자, 우리 바이오가 돈 들어오고 있고 17% 플러스네요. 우리 바이오 재료가 있나요?
왜냐하면 진단키트나 이쪽이 살짝 꺾여 있고요. 여행항공 쪽이 오늘 좋습니다. 여행항공 쪽에 핵심이 저력한다는 내용을 보면은 이 대체 공휴일법 지금 국회 상임위원회에 통과가 됐습니다.
특징 우리 바이오 화이자 백신 추가, 화이자 관련주네요.
어느 정도 예상됐던 그런 상승 재료는 반영이 되고 있고요.
요즘 뭐 화이자가 모더나 관련주로 해가지고 엮여가지고 올라가는 케이스가 그렇게 드문데요.
오히려 수요일 그러면 4일 정도 늘어날 거다. 그리고 이 뉴스가 딱 이 휴가철 가고 나서 떨어졌잖아요.
믿을 수가 있어야죠. 팬오션이 8%까지 올라온다. 그럼 TK케미칼은 이미 6%까지 올라오죠.
관련된 기업들도 오늘 움직임이 비교적 가뿐합니다. 현재적으로는 지금 모두투어나 하나투어, 삼조운이나 이쪽으로도 시세가 개선하는 그런 부분도 나오고 있고요.
예, 빠르게 해야 됩니다. 판단을. 두산중공업,
항공 섹터까지 함께 좀 복작인데 경기 바닥이 나왔다고 볼 수 있을까요?
셀리버리 매수하신 분 7번 본격적으로 갈 것 같다. 축하드립니다.
아니면 지금 이 반등을 받으면서 다시 나오거나 이런 지금 좀 필요할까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는 메타버스 관련인데 SM하고 카이스트가 메타버스
어떻게 보세요, 시청자분들은?
아니요. 지금 변이가 다 나온 걸로 보이고요.
협력 조인을 했죠.
다시 한번 저점 테스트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거기 얼마 전 이틀 전에 그 저점을 살짝 깨더라도 또 거기에서 바닥에 또 잡히는 움직임인 그런데요.
알체라라든가 이런 쪽 안 올라오고 선익스센 그리고 옵티시스 뭐 이런 쪽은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른 거는 빠지고요. 적당한 거는 좀 올라오는 혼조세 양상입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파는 건 아니고요. 또 올라올 것 같네요.
아이진 음봉 떨어지지요.
제가 봤을 때는 30,300 대한항공 기준으로 30,300, 모두투어 기준으로는 보니까 30,300, 600 반등이 나올 걸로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이연제약이 못 올라오는 케이스예요. 저게 강하면은 무조건 갔죠. 신성 델타테크, 대성 파인텍이 10원 플러스, 에코캡, 나라 M&D, 그 다음에 나인테크, LG향의
역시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오늘 지금 이렇게 쫓아가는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오늘도 뭐 좀 분할 매수하셔도 괜찮고요.
애플, 마그나, 그 관련주입니다.
그다음에 아니면 또 저점 테스트 한번 있을 것이다. 그때 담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원이 2%대 올라오고요. 팬오션, 아모센스, 일진머티리얼즈, 이런 쪽이네요.
델타 변이라는 것도 저는 결국에는 이렇게 일시적인 걸로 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델타 변이도 예방접종을 보면은 3회 정도 하면은 좀 어느 정도 더 예방이 될 것이라고 보고, 또 부스터까지 3차까지 하면은 좀 더 많이 예방이 될 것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흘러가는 그런 스토어의 변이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진단효과 대
일단 전선 쪽을 봐야겠다. 뭐 아무래도 이제 가벼워지니까 이미 올랐죠. 예, 매수가 얼마예요? 보합인가요? 저 위쪽으로 대놓고 슈팅 나오면 바로 팔아버립니다. 자, 여기까지 장개장 전, 개장 후 브리핑이었습니다. 잠시 보고 계시고요. 조금 이따 뵙도록 하죠.